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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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 내려주세요. 좀 더.
자, 첫 번째.
밥 먹으러 가요, 오빠.
안녕하세요.
우리 집이야. 오.
누구신지? 누구신지?
저 도둑놈입니다.
아, 좀 들으시죠. 네. 쓰레기 좀 가지고.
아, 네. 네.
아, 이제 드디어 이제 집같이 된다. 어?
집이야 이제.
내 방.
아.
집.
계속 눈이 가요. 구석구석 눈이 가고, 아, 우리가 이 정도까지 이렇게 우리 손으로 이렇게 우리 손길을 많이 대서 이 정도까지 지어질 줄은 몰랐어요.
나는 찍으면서 되게 즐겁고 재밌었는데 또 보시는 분들은 어떨지 모르니까. 하지만 이렇게 아마추어들이 여기까지 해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자랑스럽고 뿌듯합니다.
제가 벽 세울 때는 오빠들이 위험하다고 해서 거의 저는 한 달 동안 여기 공사장 안에 못 들어왔었거든요. 이렇게 막상 딱 지어져서 여기 들어오니까 진짜 집 같은 거예요, 우리 집. 그래서 좋았어요.